안녕하십니까. 행운을 향한 현명한 선택 패턴로또 채널입니다. 이번 주 천백육십칠 회차 출연 확률이 높은 숫자를 살펴보는 금요일 패턴 분석 시간입니다. 제시된 번호 중 직관적으로 끌리는 숫자가 있다면 참고해 보시고 이 패턴 분석이 번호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신다면 아메리카노 한 잔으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주 꾸준한 연구로 행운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은 천백육십육 회차 당첨번호 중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함께 출연할 경우를 기준으로 이번 회차에서 당첨 가능성이 높은 숫자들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사백칠십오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을 때 다음 회차인 사백칠십육 회차에 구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팔백구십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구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천이십삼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당번으로 구 번이 나왔습니다. 천백삼십삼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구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육십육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천백육십칠 회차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구 번이 있습니다. 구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사십구 회입니다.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오십구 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칠 회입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사백칠십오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당첨번호로 십오 번이 나왔습니다. 오백팔십칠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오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팔백십팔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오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삼십팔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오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천백육십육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십오 번이 있습니다. 십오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팔십이 회입니다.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육십삼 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삼 회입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이백십팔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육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육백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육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팔백십팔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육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천구십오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당번으로 십육 번이 나왔습니다. 천백육십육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인 천백육십칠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십육 번이 있습니다. 십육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팔십사 회입니다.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육십육 회차로 지난 회차에 나왔었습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삼백오십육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의 당첨번호로 십팔 번이 나왔습니다. 사백칠십칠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팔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천이십삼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팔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삼십팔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팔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육십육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인 천백육십칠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십팔 번이 있습니다. 십팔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팔십칠 회입니다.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육십사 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이 회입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이백삼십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의 당첨번호로 십구 번이 나왔습니다. 육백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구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천구십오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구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천백삼십삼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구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지난 회차인 천백육십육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인 천백육십칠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십구 번이 있습니다. 십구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팔십일 회입니다. 일 등 최종 회차는 천백육십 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육 회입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이백십팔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의 당첨번호로 삼십칠 번이 나왔습니다. 삼백오십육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십칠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사백칠십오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십칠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천백삼십팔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천백삼십구 회차 다음 회차에 삼십칠 번이 당첨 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육십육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삼십칠 번이 있습니다. 삼십칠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팔십칠 회입니다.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오십팔 회로 팔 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팔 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행운을 향한 현명한 선택 패턴로또 채널입니다. 이번 주 천백육십칠 회차 출연 확률이 높은 숫자를 살펴보는 금요일 패턴 분석 시간입니다. 제시된 번호 중 직관적으로 끌리는 숫자가 있다면 참고해 보시고 이 패턴 분석이 번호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신다면 아메리카노 한 잔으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주 꾸준한 연구로 행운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은 천백육십육 회차 당첨번호 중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함께 출연할 경우를 기준으로 이번 회차에서 당첨 가능성이 높은 숫자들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사백칠십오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을 때 다음 회차인 사백칠십육 회차에 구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팔백구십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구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천이십삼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당번으로 구 번이 나왔습니다. 천백삼십삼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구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육십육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천백육십칠 회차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구 번이 있습니다. 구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사십구 회입니다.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오십구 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칠 회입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사백칠십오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당첨번호로 십오 번이 나왔습니다. 오백팔십칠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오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팔백십팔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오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삼십팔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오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천백육십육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십오 번이 있습니다. 십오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팔십이 회입니다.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육십삼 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삼 회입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이백십팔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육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육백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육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팔백십팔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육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천구십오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당번으로 십육 번이 나왔습니다. 천백육십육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인 천백육십칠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십육 번이 있습니다. 십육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팔십사 회입니다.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육십육 회차로 지난 회차에 나왔었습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삼백오십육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의 당첨번호로 십팔 번이 나왔습니다. 사백칠십칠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팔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천이십삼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팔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삼십팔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팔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육십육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인 천백육십칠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십팔 번이 있습니다. 십팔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팔십칠 회입니다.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육십사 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이 회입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이백삼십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의 당첨번호로 십구 번이 나왔습니다. 육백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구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천구십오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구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천백삼십삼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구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지난 회차인 천백육십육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인 천백육십칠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십구 번이 있습니다. 십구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팔십일 회입니다. 일 등 최종 회차는 천백육십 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육 회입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이백십팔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의 당첨번호로 삼십칠 번이 나왔습니다. 삼백오십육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십칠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사백칠십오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십칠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천백삼십팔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천백삼십구 회차 다음 회차에 삼십칠 번이 당첨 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육십육 회차에 십사 번과 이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삼십칠 번이 있습니다. 삼십칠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팔십칠 회입니다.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오십팔 회로 팔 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팔 회입니다.